그러면 지금까지 어, 뭐 다양한 일을 또 뭐 게임도 했고 뭐 아르바이트도 했고 하면서 늦, 늦게 이제 졸업을 하고 취업을 했잖아요.
예.
네. 그러면 해본 일 중에 가장 좋았던 일이 있나요? 아르바이트 포함해서?
아르바이트 포함해서 이제 현재 직장 일도 포함하고 제 인생에서 가장 좋았던 일 말씀하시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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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아, 제가 처음 소개했을 때 제가 육아 백삼십일 차 고슴도치 아빠라고 했었죠.
아, 네. 그것도 육아도 포함해서, 네.
예, 진짜 아기가 태어났을 때 느꼈던 그 벅참 감정은
네. 음, 음, 네. 나와봐야지만 알 수 있나요?
예, 정말 나와봐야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아, 그래도 지금 성별은 남자잖아요.
예,
<laughs> 네. 근데 이제 직접 어, 아내분께서 낳으셨지만 그래도 그거를 봤을 때 그 벅참을 느낀 거 말씀인가요? 아니면은
죄송하지만 딸입니다.
네. 그 본인 성별요. 네, 이제, 이제 혹시나 오해, 당연히 목소리가 남자지만 여자, 이제 얼굴이 안 나오니까, 네, 이제 본인이 낳은 것처럼 또 될 수 있을까봐, 네, 이제, 네, 아내분께서 이제 딸을 낳으셨는데, 네, 그 언제 가장 그렇게 벅찼나요?
아, 예, 예. 예. 아, 예. <laughs> 아, 그렇죠. 예. 아, 그렇죠, 그렇죠.
그 애가 나왔을 때 벅찬 거예요? 아니면은, 네,
사실 딱 나오자마자 봤을 때는 뭔가 저도 좀 어버버거리고 어, 어, 정말 이게 정말 이 작은 생명체가 내 아기가 맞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실감이 안 났던 것 같은데,
네, 음, 음, 네네,
나오고 나서 어느 정도 제가 이제 케어를 하고 이러다 보니까 아, 이 애기가 정말 나랑 닮았구나라는 생각도 들고, 예, 한 번씩 이렇게 뭐 밥도 주고 안아주고 할 때 뭉클하면서 벅차오르는 그런 감정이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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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감정들이 사실 제가 태어나서 한 번도 겪어보지도 못했고 처음 경험해보는 감정인데, 아, 정말 좋은 경험인 것 같습니다.
음, 음,
사실 진짜 결혼하고 애기 안 낳아본 분들은 예, 경험할 수 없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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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느끼는, 네. 확실히 애를 이렇게 지금 육아가 근데 상당히 힘들잖아요.
일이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되게 행복하고 만족스럽다는 말씀이시죠?
예, 사실 진짜 막 힘들다가도 애기가 이제 저를 보고 한번 방긋 웃으면 뭔가 사르르 녹는 그런 게 확실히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음, 어, 그러면 또 반대로 해본 뭐 일 중에서 가장 힘들었던 일은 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힘들었던 일이라고 하면, 아, 힘들었던 일은 생각나는 게 좀 몇, 여러 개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네, 뭐 편한 대로 말씀해 주셔도 됩니다.
<laughs> 네. 어, 정말, 정말 최근 같은 경우에는
네,
오늘 제가 되게 늦게 퇴근했거든요.
어, 네.
예. 사실 뭐 공공기관이 어떻게 보면 워라밸이 사기업보단 좋은 것 같지만서도 생각보다 야근이 없는 건 아닌 것 같아서, 저 같은 경우는 정보보안 업무다 보니까 갑자기 뭐 사고가 터지면 진짜 말 그대로 사고가 터졌으니까 그 결, 사고 터진 거에 대해 이제 분석이나 결과를 내놔야 돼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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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그냥 야근입니다. 결과가 나올 때까지.
어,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 좀 힘든 것 같기도 하고요.
음,
근데 이건 일적인 부분에서 힘든 거고, 이제 뭐 최근에 또 힘든 일이었다고 하면, 아, 우리 와이프가 처음 아기 낳았을 때
네, 네, 네,
굉장히 힘들어 하더라고요. 이제 와이프가 이제 긴급재향으로 아기를 낳았는데 이게 마취가 잘 안 먹었었나 봐요.
네, 음, 음,
마취가 잘 안 먹어서 좀 마취해서 빨리 깨서
음,
되게 아파하는 걸 봤었는데, 어, 제가 태어나서 진짜 가장 많이 울었던 것 같습니다.
네, 어, 아,
그 힘들어하고 이제 막 오한이라고 하나요? 어, 막, 예, 막, 예, 이제 수술실에서 나왔는데 수술실에서 나오고 있는 그 와중에도 이제 원래 마취가 돼서 잠들어 있어야 한다고 하는데 이제 깨어 있더라고요.
제왕절개 했을 때 말씀이시죠? 어, 네, 네, 해야 되는데, 어, 그러니까 너무 아프니까, 네,
막 예, 오한을 느끼면서 발발발발 떠는 와이프를 봤는데 그때 너무 진짜 가슴이 아파서 그때 정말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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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까 전에 이제, 어, 교대 근무를 원래는 처음엔 했었는데 지금은 교대 근무가 아니고 예, 딱 주간으로만 일을 하시고 계신 거죠.
네. 예, 맞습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주간 이제 나인 to 식스로 일하시고 월근 근무하시는데 예, 이슈가 터지거나 이제 상황, 응급 상황이 터졌을 때 이제 야근을 무조건 해야 되는 상황인 거잖아요.
예, 맞습니다.
그럼 이런 경우가 얼마나 있을까요? 네, 뭐 한 달 또는 뭐 육 개월 기준으로 했을 때.
제가 사실 교대 근무하면서 지금 현재 침해사고 대응팀이라고 하죠.
네.
이쪽 분들을 봤을 때 뭐 한 달에 한 번 정도 이런 사고가 터졌던 것 같거든요.
음, 음,
그런데 지금 좀 연속으로 하나의 사건이 해결이 안 됐는데 겹겹이 쌓여 있는 상황이라서,
음, 음, 조금 자주 일어나고 있네요.
예, 요즘 약간 기아, 특이하게 좀 사고가 계속 터지고 있습니다.
음, 최근 들어서, 어,
이게 굉장히 어떻게 보면 불규칙한 거기 때문에
음, 많으면 한 달에 뭐 네 번도 터질 수 있고, 한 달에 없으면 한 번 정도 터질 수 있고, 터질 수도 있고, 어, 그러면 이제 어쩔 수 없이 야근이 계속 이어지는 상황도 발생하는데, 야근에 대한 수당은 없잖아요.
아, 그럴 수도 있는 거죠. 한 번도 안 터질 수도 있는 거죠. 예, 굉장히 좀 불규칙한 것 같긴 합니다. 예, 포괄임금제이기 때문에 예, 야근을 해도 수당은 전혀 없습니다.
네, 공기업들은 공갈, 네, 네, 대, 네, 공기업들이 대부분 야근 수당이 많이들 없더라고요, 보니까.
예,
네.
음, 그렇다면 다시 이십 대로 돌아간다면 뭐 하- 못 해본 것 중에 하고 싶은 것이나 또는 네, 이십 대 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나요?
음, 놀 거면 확실하게 놀고, 뭐 취업을 준비하거나 공부를 할 거면 확실하게 하라고 저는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음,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남들보다 굉장히 오래 방황하고 놀다가 뒤늦게 취업을 한 케이스잖아요.
음, 음, 네네,
그런데 조금 이제 제가 학교에 한참 놀다가 복학하기 직전 한 일, 이 년 동안 제가 무언가 준비를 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공부를 하는 것도 아니고 학교를 복학하는 것도 아니고 노는 것도 진짜 막 신나게 놀고 싶지만 한편으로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하면서 좀 어중간하게 불편하게 좀 어중간한 그런 시점이 있었던 것 같거든요.
음, 네, 음, 음, 음,
그 부분이 사실 좀 후회가 되네요. 어차피 복학도 안 하고 뭐 그렇게 있을 거면 그냥 미친 듯이 놀지 <laughs> 왜 어중간하게 그런 생활을 했는지 그런 게 사실 좀 후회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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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 뭐 취업을 늦게 했거나 뭐 그런 것 때문에 아직까지 살면서 별 후회되거나 그런 것들은 사실 없기 때문에 저는 뭐 놀 건 확실하게 놀아서 추억도 쌓고 예, 재밌는 경험도 하고 다양한 경험도 하고 그 경험들이 사실 나중에 뭐 자기한테 뭐 좋게 돌아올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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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 그죠. 음,
예, 뭐 그냥 마냥 논 것 같지만서도 그 논 걸 통해서 뭐 자기가 얻는 게 있을 수도 있는 거고 남들보다 뭐 다른 예, 무언가 본인한테 뭐 성격적인 변화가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어떤 뭐 끈기가 생길 수도 있는 거고 그렇다게 그렇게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놀 건 확실하게 놀고 후회 없이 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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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못 해본 거에 대한 아쉬움은 없어요, 그러면? 이십 대?
이십 대
네. 이십 대에 다시 돌아간다면.
음, 못 해본 거라. 음, 제가 안 놀고 <laughs> 빨리 졸업해서 취업했다면 인생이 어떻게 달라졌을까 궁금한 건 있긴 하지만 딱히 후회되는 건 저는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아, 어, 오히려, 오히려 많이 놀아봤으니까 오히려 후회가 없네요.
예, 예, 후회는 저는 딱히 없는 것 같습니다.
네, 뭔가, 어, 좋습니다.
예, 놀 만큼 충분히 놀았기 때문에.
네. 아, 네, 무슨 뜻인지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네, 뭐, 마지막으로 얘는 대답하셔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 이제, 이제 연봉 테이블 관련해서 질문인데요.
아, 예.
네. 어, 어떻게 교대 근무를 하면서 야간 근무했을 때 연봉 테이블과 지금 주간만 근무하면서의 연봉, 연봉 테이블, 그리고 사원 때랑 대리 때의 연봉 테이블 또 어떻게 올라갔는지에 대해서 말씀해 줄 수 있을까요?
음, 뭐 공기업이나 공공기관 쪽에 연봉이 정말 궁금하신 분들은 그 인터넷에 알리오라고 있거든요.
음, 음,
그 알리오에 검색해보면 이제 기본적인 연봉 테이블, 그리고 성과급이 일 년에 일 인당 어느 정도 나오는지 다 나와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거기에 세칙이나 규칙들도 다 조회가 가능하기 때문에 거기에 뭐 각종 수당이라던가 복지 혜택들도 전부 다 공개가 되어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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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 근데 그걸 일일이 하나하나 찾아보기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입사 일 년 차 때는 성과급이 안 나왔기 때문에 연봉이 확실히 적었습니다.
음, 음,
그때는 뭐 삼천만 원대였고요.
네, 음,
뭐 이 년 차 때는 제가 일 년 차 때 일했던 이제 근속 연수만큼만 이제 성과급이 나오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또 교대 근무라서 그래도 오천 원 이상 받았던 것 같아요.
네, 음, 오,
그리고 이제 삼 년 차 때부터는 이제 교대 근무에 이제 성과급도 풀로 나오다 보니까 육천 이상 나왔던 것 같고, 현재는 이제 일근직으로 돌아왔기 때문에 다시 거의 다 천 정도 더 빠진 금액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 중에 있습니다.
네, 오, 네, 음, 음, 어, 네. 자세한 설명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뭐 마지막으로 뭐 더 못한 말 있으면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뭐 인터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음, 제가 가장 행복했던 일과 가장 뭐 안 좋았, 슬펐던 일들이 전부 제가 결혼 생활을 하고 아기를 낳고 이런 얘기를 들었잖아요.
음, 네.
요즘 뭐 그 아기를 안 낳는 분들 뭐라고 딩크족이라고 했었죠.
딩크족이라 하죠. 네.
예, 그 딩크족 하시는 분들도 많고 이제 결혼을 조금 생각을 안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네.
저는 결혼해보고 느낀 게 뭐 자기가 뭐 딩크를 무조건 해야 된다, 결혼은 정말 하기 싫다 라고 생각을 안 하고 약간 어중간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면 한번 경험해보는 것도 정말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음,
저는 결혼하고 나서 결혼 생활에 정말 만족스럽거든요.
음, 오,
그리고 애기도, 저는 사실 애기를 낳기 전에는 애기를 낳아도 되고 안 낳아도 되고 크게 상관이 없다.
네.
애기를 안 낳았을 때도 이제 와이프랑 같이 여행도 다니고 재밌게 놀면 되는 거기 때문에 안 낳아도 크게 상관없다라는 마음이었는데, 막상 낳고 나니까 어우, 애기 없이 내가 어떻게 살지 하는 생각도 들고 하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약간 고민을 하거나 이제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이런 마음을 가지신 분들이라면 결혼도 해보고 아기도 낳아보고 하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음, 네. 어, 네. 음, 음, 오, 어,
그, 아, 그런 말 있잖아요.
네네.
그 직장 생활 하다 보면 다들 그런 말 하잖아요. 어, 이 아, 갑자기 뭔가 생각이 안 나는데 이제 멀리 이제 기러기 하는 분들이 뭐 전생에 뭐 나를 구했다 뭐 이런 말들 하는 이제 아저씨 분들 많잖아요.
네. 네. 아, 아, 그렇죠.
그런데 막상 그분들이 다 기러기를 하지만 자기 와이프랑 아내랑 자식들이 있는 곳에 가려고 하거든요.
네. 네.
그게 굉장히 모순되지 않나요?
음, 그죠. 하-
저희 공기업 같은 경우에 어, 순환근무다 보니까 이제 기러기 하는 분들이 꽤 많아요.
음, 네.
많은데, 예.
음, 지방에 떨어져서
그런데 그분들이 아, 나 기러기에서 정말 좋다, 좋다 하면서도 인사이동 처리되면 자기 가족들이 있는 데로 가려고 알아보고 하는 거 보면, 예, 그런 말 하는 사람들 다 거짓입니다.
있는 대로. 네. 음, 그죠. 네. 다, 네.
예, 가족이 최고죠.
그럼요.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음, 그러면, 네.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오늘 인터뷰는 여기서 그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